제이드랑 가장 크게 비교되는 캐릭터가 하나 있죠? 이번에 복각한 아젠티. 아젠티 복각에 대해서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런 가챠 게임에서 복각한 캐릭터들은 안 뽑는 게 맞다, 특히 딜러들, 그런 얘기가 많이 도는데 딜러들이 복각할 때쯤이면 파워 인플레에 밀려가지고 가치가 월등하게 떨어지거든? 특히나 경류가 한번 크게 피를 봤죠? 제레도 그렇고 아젠티만큼은 다르다. 아젠티만큼은 아직까지도 현역으로 뛰고 있어가지고 이번에 특히나 얘를 뽑을지 말지 선택장에 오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 그래서 내가 딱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얘도 제이드랑 똑같이 허구 이야기 one tool이 맞아. 그리고 시뮬레이션에서 재밌는 거 맞지? 얘 똑같아요. 그냥 대충 흐름이 비슷해. 이런데 허구 이야기에서 얘가 제이드보다 좋습니다. 놀랍게도 현재 가장 최신에 나온 캐릭터보다 성능이 좋습니다. 이게 말도 안 돼. 그래서 만약 완전히 내가 캐릭터의 매력, 외모 그런 거 아예 신경 안 쓰고 성능충이다 하시는 분들은 아젠티 뽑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제이드와 아젠티의 차이점이 뭐냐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딱 말씀드릴게. 아젠티는 그냥 하이퍼 캐리로도 굉장히 좋은 성능을 내고 투딜 파티에서도 굉장히 좋은 성능을 내는 반면에 제이드는 투딜 파티에서 그래 아젠티랑 거의 비슷해. 근데 하이퍼 캐리를 못해요. 제이드가. 제이드 하이퍼 캐리를 하면은 성능이 좀 월등하게 떨어집니다. 애초에 제이드는 서브 딜러로 출시된 캐릭터라 이런 메인 딜러랑 비교가 안 돼요. 저는 뭐 둘 다 뽑아서 호구 이야기 지금 <laughs> 개재밌게 즐기고 있는데 만약에 둘 중에 하나만 뽑으실 분들은 아젠티 추천드립니다. 어. 오케이.